네, 안녕하세요. 토이고입니다. 음, 방송 들어오시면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이구, 이거 안 꺼놨구나. 안녕하세요. 토이고입니다. <laughs> 저 마이크도 안 꽂고 있었네. 아유, 우성현님 반갑습니다. 들어오시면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목소리 들리시죠? 좀 보여드리겠구나. 아, 방금 마이크도 안 꽂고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황금티켓 당첨자가 있어요. 여덟 분이나. 그 사월달에 조금 넉넉하게 넣는다고 넣었더니 오월달에, 사월달에 많이 뽑으실 줄 알았더니 오월달에 많이 뽑으셨네. 오늘도 우승현님은 계시는 건가? <laughs> 황금티켓 뽑으신 분들 계셔서 오늘은 오랜만에 추첨 들어갈 것 같습니다. 날씨가 엄청 더워야 되는데 엄청 덥지도 않고 저녁에 또 선선하고 이러다가 그냥 확 더워지겠죠? 갑자기? 오늘도 방송 많이 안 보시나? 지금 선물, 선물 보내드렸나? 저희가 선물 보내, 그 우성현님 보내드렸는지 모르겠네? 제가 요즘 하도 정신없어가지고. 악나찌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황금티켓 갖고 계신 분이신가 보네. 삼십팔 번. 황금티켓 갖고 계신가요 혹시? <laughs> 지난달은 두, 우성현님이랑 둘이서 놀아가지고. 아, 어디서 뽑으신 거죠? 악나찌님?
저희가 일월 달부터 올해 들어와서 시스템을 바꿨어요. 원래는 이제 일 번부터 오십 번을 추첨을 하고 안 나오면 그거를 누적을 했다가 이제 연남 씨지브이, 어, 씨지브이 연남? 아, 예. 어, 오월 이십이일 날 뽑으신 행운번호 십오 번 맞으시죠? 네, 저희가 일월 달부터 시스템을 바꾼 게 이십만 원씩 이제 저희가 매달 상품권을 드리는데 <clears throat> 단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돌려가지고 당첨자가 없으면 그걸 누적을 했었어요. 그래서 계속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돌리다가 어, 만약에 그게 이제 상품권이 백만 원까지 이제 모이게 되면 그때부터는 그, 그때는 무조건 추첨. 그러니까 오늘, 오늘 여덟 분인데 여덟 분 번호로만 추첨을 해서 백만 원 상품권을 보내드렸죠. 아니면 뭐 오십만 원씩 나눠서 보내드리든가. 근데 올해 들어와서, 어, 올해 들어와서 바꾼 게 저거죠. 당첨자가 없으면 지금 오늘, 오늘은 여덟 분이에요. 여덟 분 번호만 가지고 또 추첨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신에 십만 원으로 보내드리고, 그리고 십만 원은 누적을 했다가 뭐 연말이라든지 아니면 뭐 상반기 정산을, 정산이라든지 할 때 제가 그 금액만큼 뭐 후원을 하든가 뭐 좋은 데 쓰든가 아니면은 뭐 좋은 제품 사다가 뭐 선물로 그 추첨해서 선물로 보내든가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월 달부터 계속 당첨자가 없었어요. 그래서 게-, 금액만 엄청 누적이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아니 왜 이럴까, 뭐 물론 요즘 씨지브이 매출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계속 황금 티켓을 넣는데 잘 안 뽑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오월, 저희가 사월 달에 그래서 좀 넉넉하게 넣었더니 지난달, 지난달 뽑으셨으면, 지난달에 아마 들어오셨으면 무조건 십만 원을 받으셨을 건데. 경원한 마음이 반갑습니다. 아, 오월 오일날? <laughs> 오월 오일날? <laughs> 어, 땡함님 반갑습니다. 오늘 황금 티켓 갖고 계신 분이 많아요. 아니, 거의 사 개월 동안 없다가 한 달에 이렇게 몰리, 몰린 건 참 그래요. 저는 매달 이렇게 자꾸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매달 상품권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요. 일단 오늘은 일 번부터 땡함님은 혹시 어디서 뽑으신 거죠?
근데 이게 저희가 추첨을 하면 꼭 방송 보고 계신 분이 돼요. <laughs> 이거 빨리 놓고 바로 추첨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걸 준비를 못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어서. 추풍령에서 아, 행운번호 오십 번. 아, 오십 번 찍으시는 분이 별로 없는데, 하긴 뭐 오십 대 일의 확률이니까. 오늘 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돌릴 거예요. 그래서 여덟 분 중에 당첨이 되면 그분은 이십만 원 상품권을 받아가는 거고요. 만약에 일 번부터 오십 번을 돌렸는데 안 나왔어. 안 나오면 지금 갖고 계신 여덟 분, 칠 번, 이십칠 번, 십오 번, 삼십칠 번, 이십사 번, 오십 번, 십 번, 십일 번입니다. 요 번호로만 가지고 추첨을 해서 당첨되시면 저희가 십만 원을 보내드리고 십만 원은 누적을 해놓을 거예요. 그래서 상반기 결산이 됐던 아니면 연말이 됐던 좋은 곳에 쓰던 좋은 곳에 쓰려고 하고 좋은 곳에 쓰던가 아니면 <clears throat> 어, 좀 좋은 상품을 하나 지금 사가지고 그걸로 추첨을 만들던 추첨을 해서 선물로 보내드리는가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렇습니다. 자, 어, 이렇게 화면이 어둡지? 자, 이거 추첨을 해야 되니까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고요. 오늘 황금 티켓, 황금 티켓 갖고 계신 분은 일단 부안휴게소 뽑으신 행운번호 칠 번, 고양 백석 씨지브이에서 뽑으신 이십칠 번, 연남 씨지브이에서 뽑으신 십오 번, 고양 휴게소에서 뽑으신 이십칠 번, 씨지브이 대전 가오에서 뽑으신 이십사 번, 추풍령 휴게소에서 뽑으신 오십 번, 그리고 씨지브이 상무에서 십 번, 씨지브이 상봉에서 십일 번입니다. 오늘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돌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되면 이십만 원 상품권이고요. 제가 좀 책상이 많이 지저분합니다. 자, 번호 보시면 일 번부터 이렇게 오십 번까지 제가 이렇게 놨고요. 보시죠? 사십오 번, 사십사 번 이렇게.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 추첨을 합니다. 제가 책상이 너무 지저분하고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거 가지고만 추첨을 할 겁니다. 요 번호를 넣고.
그래서 올해 들어와서 바뀐 룰이 일 번부터 오십 번을 돌려서 당, 만약에 이거 번호가 추첨이 되면 이십만 원 상품권이 바로 나가는 거고요. 근데 만약에 일 번부터 오십 번을 돌렸는데 안 나왔어. 그러면은 여덟 분 번호 가지고만 추첨을 하고, 그래서 그 대신에 십만 원 상품권이 나갑니다. 그렇죠. 보고 계신 분이 당첨되는 게 좋죠. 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다고 해서 뭐 제가 이게 뭐, 뭐 상업용이 아니기 때문에 뭐 돈 드는 거는 없지만, 그래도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 높아진다는 거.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laughs> 리캔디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들어오셨네요. 지난달에 우성경님이랑 둘이 방송했어요. 그래서 그냥 우성경님만 선물 보내드렸어. 오늘은 그래도 여덟 분이 계셔서, 어, 무조건 이십만 원 상품권 아니면 십만 원 상품권이 나갈 겁니다. 제가 지난달에 선물, 선물, 선물 드리려고 많이 드리려고 그 미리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자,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넣었고요. 어, 오늘 지금 악나찌님이랑 땡항님 두 분이 황금 티켓을 갖고 계세요. 아, 그래서 저희가 황금 티켓을 많이 넣고 있는데 희한하게, 희한하게 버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받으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만 원짜리 상품권 바로 편의점 상품권 하나 보내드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상품권 추첨 가능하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경만님. 그래서 뭐 일단 뽑으신 거 금액만큼 저희가 또 편의점 상품권을 돌려드리고 이렇게 또 행운번호 해서 예. <laughs> 그래서 행운번호 추첨해서 이제 상품권도 보내드리고 있고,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일 번부터 오십 번을 돌렸는데 이제 여덟 분 중에 안 나오면 이 여덟 분 번호만 가지고 추첨을 할 거고요. 그래서 무조건 당첨은 한 명이 나옵니다. 대신에 이제 여덟 분만 돌렸을 때는 십만 원 상품권이 나가고 십만 원은 이제 보관 킵을 했다가 연말에 좋은 데 쓰거나 아니면 갑자기 어느 날 방송할 때 그 금액만한 금액만치의 좋은 제품 하나 갖고 와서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선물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우성현님 잘 못 뽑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다들 좀 추천, 그 투표는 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전 투표 해가지고 내일, 내일이 투표일이잖아요. 내일도 쉬고, 뭐 금토일 쉬고, 뭐 막 쉬네요, 이번 주는. 자, 안나찌님이랑 땡항님 두 분 중에 먼저 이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섞여요. 이렇게 돌리면 섞고 반대로 돌리면 이제 뽑히는 거거든요. 투표는 해야죠, 무조건. 아, 상아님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뭐 땡한님이랑 아니면은 뭐 저기 악느찌님 두 분 중에 숫자 말씀하시면 그 숫자만큼만 돌리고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먼저 말씀하시는 분 번호만 뭐 세 번, 다섯 번, 뭐 열 번, 뭐 지난번에 뭐 서른 번도 돌린 적 있어요? 아, 다섯 번. 다섯 번 돌리고 일 번부터 오십 번 추첨 들어가고, 네, 다섯 번. 어, 땡한님도 다섯 번이니까 그냥 다섯 번만 돌리겠습니다. 어, 두왕님 안녕하십니까. 두왕님도 황금티켓 갖고 계신 분인 것 같네. 오늘 황금티켓 갖고 계신 분 세 분입니다. 총 황금티켓은 총 여덟 분이시고요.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있어요. 총 여덟 분. 뽑으신 거. 예, 가운데는 이제 그 전화번호가 그게 있어가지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분이 꼭 당첨됩니다. <laughs> 자, 그럼 다섯 번 섞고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섞다가 나오는 건 다시 넣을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laughs> 오십 번이니까. 자, 요거 반대로 돌리면 이제 번호 나와요. 나왔습니다. 지금 저는 안 보여요. 지금 저는 안 보여. 하하. 일단 이십만 원 상품권은 날라갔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자, 그러면은 이제 이 여덟 분 번호만 가지고 할게요. 그러면 확률은 팔 대 이, 팔 대 일로 주는 거, 팔분의 일로 주는 거죠. 육 번. 아, 이걸 제가 해놨어야 되는데 뭐 정신이 없었어. 이십사 번 있고 사십팔 번 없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삼십 번 없고. 아, 이걸 제가 해놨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게 이십 번 없고 이십구 번 없고. 제가 저 다른 번호로 해놨어야 되는데 그래야 또 바로바로 그냥 이어지는데. 팔 번 없고. <laughs> 아, 열 번 정도 섞었어야 되는데. 자, 이번에 여덟 분만 번호만 가지고 추첨을 할 거예요. 이십사, 이십칠, 이십오, 이십칠. 그래서 여덟 분 중에 그럼 한 분은 무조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그분은 저희가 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저희가 뭐 세금, 뭐 제세공과금 그런 거 세금 처리는 저희 토이고에서 다 진행을 하고요.
아, 다음부터 이거 미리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데, 이게 십 번 있고 사십오 번. 투표는 꼭 하셔야 됩니다. 투표 꼭 하시고, 날이 저녁에 너무 선선해서 야장에서 술, 맥주 한잔 먹기 되게 좋은 날씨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술 많이 먹나? 저희가 뭐 요즘 이제 토이고도 토이고도 이제 막 지금 저희가 막 많이 좀 일이 많았어요. 뭐 씨지브이 또 재계약 관련해서 일도 많았었었고. 어, 추추님 안녕하십니까. 황금 티켓 갖고 계신 분이겠네요. 오늘 총 네 분이시네요. 벌써 방송 보고 계신 분이. 일 번, 십삼 번. 그래서 지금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돌려서 당첨자가 없으셔서 이십만 원 상품권은 나갔고요. 어, 지금 돌려서 이제 여덟 분 번호만 돌려가지고, 어, 무조건 당첨자 나오죠. 행운번호 있는 번호로만 돌리는 거니까 그때는 이제 저희가 십만 원 상품권을 보내드리고, 십만 원은 킵해놨다가 어느 날 방송할 때 좋은 선물을 갖고 찾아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연말에 불이웃 돕는데 뭐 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즘 그래서 저희가 시집, 그 원피스도 지금 자판기 계약, 이제 원피스 피규어도 좀 계약을 진행하고 있어서, 예, 여기 보고 계신 분이 당첨되면 제일 좋죠. 저는 항상 그게, 그게 제일 낙입니다. 낙. 아니에요, 형, 저희가 황금티켓 많이 넣어놔요. 황금티켓을 많이 넣어놓는데 좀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냥 뭐 모르고. 황금티켓 나오면 조금만 읽어보셔도 저희가 바로 씨유 상품권도 보내드리고, 씨유 상품권도 보내드리고, 또 이렇게 추첨하는 기회도 있는데 잘 안 보시고 그냥 버리시는 것, 버리시는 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벌써 다 나왔어야 되는데. 아, 제가 이거를 미리 준비했어야 되는데. 예, 셀프 세차장도 저희가 자판기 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재밌는 자판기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정, 지금 이렇게 하려니까 정신이 없네. 십구 번. 십구 번. 이제 두 분만 더 찾으면 됩니다. 십칠 번. 어떻게 번호가 맨 마지막에 있나? 왜? 사십칠.
꼭 투표 잘 하시고, 얼른 경기가 좀 많이 좋아져야겠죠. 어, 한 번이 없네? 칠, 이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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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칠, 이십칠 번. 이십칠 번이, 이십칠 번만 찾으면 돼요. 이십육, 사십삼, 사십구, 이십칠이었다. 이십칠, 삼십칠, 십오, 이십사, 십, 십일, 칠, 오십. 자, 자, 이제 다 찾았습니다. 아, 기다리시나 보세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자, 이제 번호 넣겠습니다. 회원번호 십 번, 십 번 갖고 계신 분이 씨지브이 상무에서 뽑으신 거. 다른 추첨도 많은데 왜 이걸로 하냐면 제일 투명하잖아요. 십일 번, 총 여덟 분입니다. 이십사 번, 대전 가오에서 뽑으신 거. 그리고 십오 번, 십오 번, 십육인가? 십오예요, 십오. 십오. 십오 번, 칠 번, 오십 번, 삼십칠 번. <laughs> 아, 여기요? 아, 셀프 세차장에다가 저희가 세차용품 자판기를 해요. 이십칠 번. 이렇게. 지금 이렇게 회원번호 보시면 칠 번, 이십칠 번, 십오 번, 삼십칠 번, 이십사 번, 오십 번, 십 번, 십일 번입니다. 자, 이거는 아시죠? 무조건 나오는 거. <coughs> 셀프 세차장에 세차용품 자판기를 해요. 이번에 짱구 계약하면서 원피스도 지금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원피스 자판기도 어, 라이센스 이제 취득해서 아이피 사용권 받아가지고 원피스도 지금 진행하려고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 여덟 분만 넣었고요. 이제는 무조건 나오는 거죠. 자, 촉촉님은, 촉촉님이랑 두왕님은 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회원번호? 기왕이면 방송 보고 계신 분이 되면 좋겠어요.
악나찌님이 오십 번이었, 오십 번이었나? 땡함님이 오십 번이었나? 아, 칠, 칠하고 삼십칠, 칠, 칠 번은 부안휴게소 뽑으신 거, 삼십칠 번은 고양휴게소에서 뽑으신 거. 맞으시죠? 악나찌님이 십오 번, 음, 연남 씨지브이, 그리고 그 땡함님이 오십 번. 이렇게 총 네 분이 보고 계십니다. 자, 저는 어차피 나가는 상품권입니다. 기왕이면 방송 보고 계신 분이 좋겠죠. 자, 몇 번 섞을 건지 말씀해 주시면 그 첫 번째로 나온 번호만 섞고 바로 추첨 드리겠습니다. 십만 원 상품권입니다. 오십 번 섞으라고요? <laughs> 몇 번 섞을까요? 섞는 거. 여덟 번, 여덟 번 가겠습니다. 더 안 합니다. 이제 여덟 번 섞고 바로 추첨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자, 이제 뽑습니다. 이제 뽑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어, 잘 안 당기네. 됐다. 됐다. 오, 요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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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에 구독해 놓으시고 방송 이렇게 보시다 보면 저희가 지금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금액이 팔십만 원이 벌써 누적이 됐어요. 계속 당첨자가 없으셔가지고. 그리고 오월달 지금 추첨 십만 원 나왔고, 그럼 벌써 구십만 원이잖아요. 이거를 제가 유튜브 할 때 어느 순간에 뭐 구십만 원짜리든 백만 원짜리든 뭐 백오십만 원짜리든 뭘 사다 놓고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 한 분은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그때는 뭐 황금 티켓이 아니라 요거 버-, 요거 번호, 그냥 각자 원하시는 번호 해서 추첨해가지고 제가 선물 많이 드리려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토이고 자판기 보시면 이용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선물 많이 보내드리는데. 어, 일단 땡함님은 저희 그 캠핑놀이 카페 아시죠? 거기에다가 주문서 작성 꼭 스텝만 보기 누르시고 주문서 작성하셔서 어, 황금 티켓 당첨이랑 해서 저희가 등기 우편 받으실 뭐 전화번호, 주소, 성함 그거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품권 십만 원 상품권, 신세계 상품권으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뭐 이마트 사용도 가능하고 하니까 어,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어, 악나찌님, 두왕님, 축축님 좀 속상하시지만 좀 아쉬운, 아쉬운. 이게 일, 이, 삼, 사월 달에는 한 분도 안 계, 이게 당, 황금 티켓이 아무도 당첨이 안 되셔서 십만 원 상품권이 못 나갔어요. 그때는 황금 티켓 한 명이라도 갖고 있었으면 그냥 한 분만 계셨으면 그냥 십만 원 상품권이 나가는 건데, 하필이면 오늘 또 여덟 명이야. <laughs> 일, 이, 삼, 사월 동안 한 명도 없다가. 이게 참 이게 틈새를 잘 해야 돼요. 틈새 공략을. 황금 티켓은 뭐 다음 달에 등록하시던 이번 달에 등록하시던 뭐, 뭐 하시던 상관이 없기 때문에 한번 기회 잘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근데 저희가 사월 달에 되게 많이 넣었거든요. 사월 달에. <laughs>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 한번 선물 한번 날려? 오늘 기분도 좋은데? 오월, 오월 달이었잖아요. 지금 유월 달이고. 자, 좋습니다. 이 글 밑으로 손 글씨 하나 남겨주시면 자, 선물 보내드립니다. 뭐 좋은 건 아니더라도 작은 거라도 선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손 해주시면 됩니다. 손. 손 글씨 올려주시면 됩니다. 손 요렇게. 우성경님, 악나찌님, 춥춥님, 땡함님. 어, 그래도 계속 방송 보고 계셨네. 유캔두이님, 사랑하는 맘님, 경만님도 얼른 들어오라고 해요. <laughs> 그러면은 지금 우성경님, 춥춥님, 땡함님, 악나찌님, 유캔두이님, 사랑하는 맘님 여섯 분. 제가 더 또 시간을 끌면 안 되니까 경만님 일곱 분까지.
아, 그래도 방, 뭐 당첨 안 되시면 대부분 막 잘 빨리 나가시는데. <laughs> 제가 끼고 있어요. <laughs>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곱 분 전부 카페에다가, 음, 그 주문하기 있잖아요. 그 주문하기에다가, 어, 유튜브 방송 이벤트라는 타이틀로 스텝만 보기 꼭 누르셔야 돼요. 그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택배 받으실 성함, 주소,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뭐 저희가 소정의 상품, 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 주까지만 작성해 주세요. 저희가 다음 주에 보내드릴게요. <laughs> 악나찌님이 재밌다고, 바-, 방송 재밌다고 해주셔서 그냥 또 이렇게 그냥 또 선물 보내드립니다. <laughs> 이런 방송이에요. <laughs> 어, 다시 한번 땡함님 축하드리고요. 나머지 분들도 저희가 소정의 상품 뭐, 뭐 허접한 거 보내드리진 않아요. 그래서 좀 괜찮은 걸로 골라가지고, 어, 총 일곱 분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칠월, 칠월 칠일이네요. 첫 번째 월요일. <laughs> 땡함님도 꼭 그건 따로 넣으셔야 돼요. 저희가 이게 그 주문서가 있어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희가 꼭 좋은 거 한번 챙겨서 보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은, 어, 이번 황금 티, 저거, 그 황금 티켓 당첨 상품권 보내드리고, 그리고 일곱 분 전부 저희가 소정의 상품 또 보내드리고, 대부분 장난감 보내드릴 거예요. 뭐 피규어가 됐던 뭐가 됐던 뭐 워낙 많이 있어요. <laughs> 제품이 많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저는 칠월 칠일 날 그러면은 또 다시 방송 오후 두 시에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땡한님 축하드리고 나머지 분들도 저희가 좋은 선물 추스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칠월 칠일 날 다시 또 오후 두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